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에 목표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마음을 굳게 먹으셔야 됩니다. 그런 추상적인 말로는 제대로 설명이 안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스입니다. 여러분, 삶의 원동력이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인간은 항상 무엇인가를 바라고 그것을 달성하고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는 우리가 삶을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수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목표를 추구한다는 점에서 모두가 동일하지만 잘 아시다시피 결과값은 서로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결국 목표를 성취하는 데 반해서 어떤 사람들은 매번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좌절합니다. 노력의 정도가 다르다. 그런 추상적인 말로는 제대로 설명이 안 됩니다. 이 둘 사이의 가장 중요한 차이는 목표 의식을 유지하는 힘이 다르다는 데 있겠죠. 매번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런 자신의 모습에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매번 아무것도 이루지 않고도 목표와 계획을 세우는 과정에서 미리 만족을 해버립니다. 그래놓고는 막상 꼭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불타올랐던 의욕은 다 금세 꺼져버리고 세워두었던 목표를 자꾸 수정해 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이루기로 마음먹었던 날짜가 다가오기 시작하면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에 목표를 하향 조정해버립니다. 아예 한참 뒤로 미루거나 삭제해버리기도 하죠. 이들의 결말은 여기서부터 갈립니다. 목표를 이루는 사람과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자꾸 목표를 수정해 나간다는 건 목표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런 버릇에 길들여진다면 그 목표는 반드시 이뤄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언제라도 수정될 여지가 있는 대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한번 정한 목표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바꾸지 않겠다 하는 정도로 마음을 굳게 먹으셔야 됩니다. 절대로 변경하거나 수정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혹시 비행기에 탑승할 때 이티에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Estimated Time of Arrival. 이티에이는 비행기 도착 예정 시간을 의미하죠. 대체로 아주 잘 지켜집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정해진 항로를 따라가 비행기가 이동하기 때문에 이티에이 지키기 쉬운데 가끔 이상기후나 특별한 변수에 따라서 항로를 변경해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비행기는 정해진 항로로 비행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체적으로 이티에이를 지켜서 도착하게 됩니다. 몇 분 정도의 오차밖에 없이 말이죠. 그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이 비행기의 목표가 너무나 분명했기 때문이에요. 예측이 불가능한 다양한 변수나 이상기후가 발생하더라도 비행기를 조종하는 파일럿은 상황을 계속 해결하기 위해서 극복할 수 있는 그 전략을 세워나가겠죠. 목표를 위해서 최단 거리를 다시 계산하고 새 경로와 전략을 탐색하겠죠. 필요에 따라서는 출력 가능한 최대치로 빠르게 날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오해가 발생할 수 있는데 목표를 수정하는 것과 전략을 수정하는 것은 다른 거라는 거예요. 예정 시간을 지켜 비행기를 도착시킨 조종사는 중도에 목표를 수정하지 않았고 기상악화라는 변수 속에서도 이 목표를 끝까지 완수해내기 위해서 전략을 수정합니다. 물론 전략을 수정하지 않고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베스트겠죠. 하지만 외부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그런 극한의 상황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전략을 수정해서라도 목표를 이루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당연한 이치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이러한 태도를 갖추고 이뤄낸 사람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절대 목표를 변경하지 말 것. 그리고 목표를 이루기 힘든 상황이 온다면 목표를 변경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 이런 원리를 잘 알고 그걸 삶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예측할 수 없는 다양한 외부 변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목표를 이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목표를 이루게 된다면 그 성취감을 말로 표현할 수 없겠죠. 위기를 극복한 능력까지 덤으로 얻은 셈이니까요. 목표 달성을 위한 시간이 촉박할수록 다른 방법을 찾아 나서야만 합니다. 현명한 전략을 짜지 못했다면 거인을 찾아가십시오. 크게 성공한 사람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고 그들에게서 지혜를 배울 수도 있습니다. 시간적인 한계는 이런 식으로 극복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목표를 세울 때는 반드시 무엇을 언제까지 이루겠다는 것을 분명히 결심하고 건드리지 마십시오. 그때야말로 여러분의 잠재력이 발휘되고 진정한 변화를 마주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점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를 제때 잘 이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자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들, 여러분의 의견들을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글들을 다 보고 친절하게 답변도 남겨드리겠습니다.